다음은 사십삼 페이지 상용 로그 설명하겠습니다. 자, 상용 로그란 어떤 로그를 얘기하냐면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해요. 그래서 밑은 십은 생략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상용 로그라는 뜻의 상용은 널리 이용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널리 이용할 거냐면 그거를 사용하는 툴은 이제 밑변환 공식이랑 상용 로그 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로그 이십사의 오십육은요, 요거를 밑변환 공식으로 상용 로그 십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책 마지막에 상용 로그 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가 있는데 그 표에 이 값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을 찾아서 이 숫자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용 로그 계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용이란 말을 붙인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좀 이따 설명을 하고요. 상용 로그 표에 대해서 잠깐 설명할게요. 상용 로그 표는요, 여기를 잠깐 외우셔야 되는데 뭐 점 뭐뭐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 점 칠삼이라고 있으면요, 항상 오 점 칠삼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는 일 점 영영에서 구 점 구구예요. 뭐 점 뭐뭐에서 뭐 점 뭐뭐, 일 점 영영에서 구 점 구구. 그래서 저는 뭐 점 뭐뭐라고 이렇게 외우고요. 그리고 요거의 결과물은 영 점 뭐뭐뭐 이렇게 써요. 그게 영 점 칠오팔칠이다. 그래서 요 상용로그 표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로그 오 점 칠삼은요, 소수점 두째 자리는 여기에 붙어 있어요. 얘는 영 점 칠오팔이다. 이런 식으로 상용로그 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용로그 표에 제일 첫 번째 있는 거는요, 여기에 일 점 공일이 공공이 있고요. 맨 마지막에는요 구 점 구구가 있어요. 그래서 일 점 공일은 상용로그 십에 대고 대입하면 뭐예요? 일이니까 뭐예요? 영이죠. 영. 영이고 맨 마지막에는 영 점 구구구육 이렇게 돼 있어요. 그 결과값이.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결과값은 영에서 영 점 구구구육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버-, 레인지의 범위는 일 점 영영에서 구 점 구구육 이렇게 돼 있어요. 됐죠? 그래서 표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예를 들어서 로그 이십사에 오십칠은요, 로그 십에 이십사, 로그 십에 오십사를 해요. 그래서 이십사는 상용 로그 표에 없잖아요. 그래서 뭐 점 뭐뭐로 만들기 위해 십 곱하기 이 점 사 이렇게 해요. 이 점 사공 이렇게 바꿔요. 그 다음에 로그 십에 이 점 사공은요, 이 로그 계산을 하겠죠. 어떻게 계산하냐면 로그 십 곱하기 이 점 사공을 하면요, 이거를 분리를 해요. 로그 십이랑 로그 이 점 사공 이렇게 분리를 해요.
그래서 로그 십은 일이잖아요. 그리고 로그 이 점 사공 이렇게 분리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 곱하기 오 점 칠공 해가지고 일 플러스 로그 오 점 칠이에요. 그래서 뭐 점 뭐뭐 뭐 점 뭐뭐 오 점 칠공이죠. 그래서 상용표 찾아서 계산을 하시면 상용로그 값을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상용로그라고 합니다. 상용로그 한때는요, 굉장히 킬러 문제로 많이 나왔는데요. 요즘에는 조금 줄어든 반면에 있어요, 수능에서. 자, 제가 잠깐 화면 멈춰 드릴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중요합니다. 네, 수능에서는 좀 요즘에는 잘 안 나오지만 내신 문제 굉장히 한 두세 문제 정도 나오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팔 번을 잠깐 가보시면, 아, 삼 번을 잠깐 가보시면요. 자, 로그 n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여기 정수 부분이에요. 정수 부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게 소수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소수 부분의 범위는 영에서 일 사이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상용 로그 결과값 있잖아요. 그게 알파예요. 이게 소수 부분을 얘기해요. 영에서부터 영 점 구구육 사이죠. 그래서 여기 알파의 범위도 동일을 해요. 영은 되고요. 영 점 구구육이니까 일은 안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영에서 일 사이가 소수 부분의 레인지가 되고요. 이게 만약 로그 a라고 정의했으면 a가의 범위는 일이 될 때 영 되고요. 십이 될 때 일 되죠. 그래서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여기 이 부분 사 번 설명을 할게요. 사 번은요. 로그 영 점 영영칠삼이는요. 이거를 계산하면 이 점 마이너스 이 점 일삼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삼삼오 이렇게 나누는데 이게 소수 부분이 아니에요. 소수 부분은요, 영에서 일 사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빼주고 플러스 일을 더해줘요. 그래서 소수 부분을 만들어서 얘가 소수 부분이에요. 그 소수 부분이고 얘가 정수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소수 부분의 범위를 먼저 결정해야지 정수 부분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옆에 써놓으시면 소수 부분이 정수 부분을 결정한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그리고 범위는 이렇게 된다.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와서 자, 여기 메뉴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잠깐 보시면 자, 로그 이 점 칠오는 상용 로그 표값에 있는 식이에요. 로그 이십칠 점 오는 상용 로그 표값이었기 때문에 십 곱하기 이 점 칠오하고 로그 십에 로그 이 점 칠오 해서 뭐 점 뭐뭐로 만들어 놓고요. 뭐 점 뭐뭐로 놓고 이거를 영 점 사삼구삼이라고 해요. 상용 로그를 푸는 방식이 solve 원 이렇게 되어 있어요. solve 투는요, 이거를 좀 간소화를 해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 뭐 점 뭐뭐를 만들기 위해서 왼쪽으로 간 횟수 있잖아요. 그 횟수가 바로 정수 부분이 된다. 이런 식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왼쪽으로 한 칸 가야지 뭐 점 뭐뭐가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정수 부분이 일이고요. 영 점 사삼구삼 이렇게 돼요. 두 번째는 얘는 뭐예요? 왼쪽으로 몇 번 가야 돼요? 두 번 가죠. 그래서 이 점 칠오가 되죠. 그래서 뭐 점 뭐뭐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이가 돼요. 얘는 왼쪽으로 한 번 가야지 이 점 칠오가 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리고 얘는 두 번 가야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래서 뭐 점 뭐뭐로 만들기 위해서 왼쪽으로 간 횟수가 플러스 여기가 정수 부분이 되고 이쪽으로 간 횟수가 정수 부분이 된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solve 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본문에서 나온 요, 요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정수 부분 잠깐 화면을 내려볼게요. 자, 사십사 페이지는 내용이 뭐냐면 이제 세 번째인데요. 정수 부분이 n자리면 이 정수 부분이 무슨 자리를 얘기하냐면 진수예요. 진수 의 정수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수 부분이 진수의 정수 부분이죠. 이게 만약에 두 자리잖아요. n이 두 자리면 정수는 뭐야? 그 결과값은 이게 뭐냐면 그 결과예요. 엔 마이너스 일이다. 여기가 정수 부분이 진수의 정수 부분이 두 자리면 그 결과는 일이다. 하나 빠진 이렇게 하는 게 solve 쓰리예요. 진수의 정수 부분이 n자리지면 그 결과가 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서는 소수점 첫 번째 n번째 자리에 처음 영이라는 숫자가 나온다는 거는 소수점을 변경을 해서 아까 요거랑 똑같아요. 요거는 이제 solve 쓰리가 두 번째 거는 solve 투랑 동일해요. 소수점을 n번째 옮겨서 뭐 점 뭐 번을 만들었을 때 그때 처음으로 영이라는 숫자가 나오거든요. 그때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n이다. 그 횟수가 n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옮겼을 때 처음으로 이 점 칠에서 점 소수점 기준으로 앞뒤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횟수가 정수 부분이라는 거죠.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랑 이런 거 똑같고요. 두 번 옮기면요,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예요. 됐죠? 이게 solve 쓰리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요, 자, 요 위에 있는 숫자 배열이 같고 소수점 위치만 다른 서로 다른 양수는 상용로그 소수부분 모두 같다 그랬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숫자 배열이 이십칠 점 오, 이칠오, 영 점 이칠오, 영 점 영이칠오잖아요. 이거 소수 부분 잠깐 보세요. 모두 같죠?
그래서 숫자 배열이라는 거는 요거를 이칠오, 이칠오를 얘기해요. 소수부분 위치만 다르죠? 얘네들이. 그거는 모두 소수 부분의 값은 다 같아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해 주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 주세요. 자, 위에 거 먼저 오 번 그리고 필기를 해 주십시오. 됐죠? 그리고 solve 투, solve 쓰리 필기를 해주세요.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볼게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화면이 잘려가지고요. 소수 숫자 배열이 같다는 거는 요 숫자 배열이 같은 거 이칠오, 이칠오, 이칠오예요. 근데 이 숫자 배열이고 소수점 위치만 다르죠, 얘네들이. 그러면 뭐요? 소수 부분은 같아요. 예, 소수 부분이 모두 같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숫자 배열과 소수점 위치가 다른 부분은 이 부분을 얘기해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두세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육 번은 좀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자, 본문 넘어갈게요. 자, 개념 익히기 꼭 풀어보시고요. 화면 멈추고 풀지 않으면 또 진도가 안 나가져요. 그래서 설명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고요. 꼭 풀어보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세요. 필수예제 십삼 번, 십사 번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 로그로 분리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자, 뭐 어렵지는 않아요. 음, 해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 제가 이제 요거 하나 여기서 하나 설명드린 거는 로그 오 있잖아요. 로그 오는요, 로그 이분의 십 이렇게 만들어요. 그리고 로그 십이고 로그 이예요. 얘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돼요. 그래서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다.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로그 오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다. 잠깐 화면 멈추고 외우세요. 됐죠? 필수예제 십사 번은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상용로그 표값 맞네요. 뭐 점 뭐뭐. 근데 이 점 칠, 이천칠백십은 아니죠. 그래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구하래요. 자, 여기 소수점 기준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솔브 투가 가장 편해요. 솔브 투가 이건데요. 왼쪽으로 가는 횟수 그게 정수 부분이고요. 오른쪽 가는 횟수 그게 정수 부분이에요. 그래서 소수점 기준으로 뭐점 뭐뭐가 되면 세 번 가잖아요. 그럼 정수 부분 삼. 소수 부분 숫자 배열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다 영 점 사삼삼공 소수 부분은. 여기는요, 왼쪽으로 한 번 가죠. 그러니까 일. 그리고 소수 부분은 같고요. 여기는 오른쪽으로 몇 번 가요? 삼 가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돼요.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자, 필수예제 십오 번 이것도 봐요. 어, 이거 상용로그 표값 맞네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용로그 표값 갖고 똑같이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건 없어요. 십육 번만 조금 독특하네요. 자, 십육 번은 얘가 표값인가요? 표값 아닌가요? 아니죠. 뭐 점 뭐뭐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로그 뭐예요? 오 점 육칠로 하고 곱하기 십 이렇게 분리를 해요. 그래서 로그 오 점 육칠하고 일 되잖아요. 그 일이랑 요 일이랑 날려요. 그래서 영 점 칠오삼육이 돼요. 이게 상용로그 표값이 돼요. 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는 거죠. 자, 이거 보세요. 칠오삼육, 칠오삼육이니까 요 x는 뭐예요? 오육칠 이렇게 될 거다. 됐죠? 이런 식이, 식이 되는데 정수부분이 사잖아요. 그래서 오 점 육칠을 만들기 위해서 왼쪽으로 네 번 이동했대요. 네 번 이동해 가는 거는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맞죠? 그래서 오만 육천칠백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영 점 이사육사잖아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가 음수가 소수 부분이 아니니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일에서 영 점 칠오삼육 이렇게 돼요. 됐죠? 그러면 이 왼쪽으로 이동, 세 번 이동해서 뭐 점 뭐뭐가 되죠? 그럼 여기 x가 이제 여기 오 점 육칠이잖아요. 그래서 영 점 영영오육칠이라고 한번 써봅시다. 세 번 이동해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맞네요. 오 점 육. 그래서 얘가 x가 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십칠 번 설명하고 십팔 번 설명하고 육십일 번까지 설명하고 다음 그 동영상에서 만납시다. 자, 내용이 많아요, 되게. 자, 이거는 뭐냐면 몇 자리 정수인가 물어보는 거죠. 얘를 실제로 계산기를 두드려서 이렇게 긴 숫자가 된다는 거죠. 이게 몇 자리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기를 두드릴 수 없어서 요거를 로그로 취해버려요. 로그를 이렇게 취해버리면요, 요 값을요 그대로 취해버리면 여기에 이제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구 점 오사이공이 나왔어요. 정수분이 구잖아요. 그럼 얘가 몇이 돼야 돼요? 열 자리가 돼야 되죠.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헷갈리잖아요. 어느 게. 그럼 로그 십을 생각하시면 돼요. 로그 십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두 자리가 하나 빠진 하나가 된다. 이렇게 나중에 헷갈리면 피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필수예제 십팔 번이요. 필수예제 십팔 번은 삼분의 일에 백이에요. 소수 몇 번째 자리 처 영의 한 수가 나온다. 그러면 얘를 로그를 또 취해요. 그래서 계산을 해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까지 나왔죠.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거는 소수분을 양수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양수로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면 소수점 칠십 번째 자리에 처음 영의 한 수가 나와요. 이거를 보고 소수점 육십구 번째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를 보고 마이너스 칠십 번째 아니에요. 마이너스를 떼고 뭐 어떻게 해요? 이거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칠십 번 해서 뭐점 뭐뭐로 만드는 거야. 아시겠죠? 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세요. 자, 그리고 육십 번 잠깐 설명할게요. 이게 육십삼 자리래요. 그래서 로그로 취했더니 오십이, 얘가 이제 육십삼 자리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한 자리 빠진다 그랬죠? 그래서 얘가 뭐가 돼요? 정수분이 육십이가 되고요. 그리고 얘가 뭐가 돼요? 육십삼이 돼요. 됐죠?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이게 헷갈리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아까 십이죠? 두 자리죠? 그럼 한 자리 빠진다 그랬잖아요. 정수분이. 그러면 얘가 육십삼 자리라고 하니 육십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십을 앞으로 튀어나오고 오십을 나눠줘요. 오십 분의 육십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얘가 뭐요? 얘가 몇 자리냐 물어본 거죠? 로그 팔에 십오가 몇 자리냐 물어봐요. 그럼 얘 십으로 빼면요, 십오 로그 십팔이에요. 됐죠? 그럼 여기다가 십으로 곱해요. 팔이 되고 십오 위로 올릴게요. 맞죠? 그리고 오십 분의 육십삼 하고 십오 이렇게 돼요. 요 값을 계산해서 요거에 거꾸로 자릿수를 유추해내는 겁니다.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오십 페이지 설명하겠습니다. 최고 자리요. 최고 자리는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필기가 조금 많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일 번 먼저 볼게요. 이게 세트로 한 십 점짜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삼의 십사는 몇 자리 정수이냐, 삼의 십사의 최고 자리는 뭐냐, 삼의 십사의 일의 자리 뭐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그러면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삼의 십사를 전자계산기 계산하면 여기가 몇 자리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로그 삼의 십사를 해서 십사 로그 삼 이렇게 하죠. 그러면 여기 계산했더니 육 점 육칠구사가 나왔어요. 얘가 육이면요, 여기 자리가 몇이에요? 일곱 자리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일곱 자리 정수가 된다. 그래서 이게 답이고요. 최고 자리가 어떤 뜻을 얘기하냐면, 최고 자리는요, 여기 동그라미, 세모, 네모 있잖아요. 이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숫자가 뭐냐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일곱 자리는 중요하지 않아서, 이게 왜냐하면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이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숫자 배열을 결정하는, 이 숫자를 결정하는 거는 육칠구사지, 요 육은 소수점 위치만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떼어버리고 로그 y는 영 점 육칠구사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랑 좀 달리 풀었어요. 근데 이게 헷갈려서 이거로 다 설명한 거예요. 그러면 영 점 육칠구사는 상용로그 표현은 뭐예요? y가 동그라미 점 세모 네모야. 점이 들어가요. 상용로그 표값이니까요. 그래서 표값이니까 동그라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숫자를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서 알려준 로그 이, 로그 삼을 통해서 다 써봐요. 이 로그 이, 로그 오. 로그 오는 뭐예요? 일 마이너스 로그 이니까 로그 이를 주어진 건 로그 오를 주어진 거랑 동일하다. 그래서 영 점 육육구고 로그는요, 로그 이랑 삼을 주어졌기 때문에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은 영 점 칠칠칠팔, 칠칠팔일, 이 로그 삼은 영 점 구오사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로그 y가 영 점 육칠구사가 이 근처에 있는 값, 이들 중에서 근처에 있는 값 선택해요. 이 로그 이랑 로그 오. 그래서 다 선택을 했어요. 자, 이는 집어넣어서 로그 사가 되고요. 그래서 로그 사보다 크고 로그 y가 로그 오보다 작다. 그럼 y는 뭐예요? 사 점 엑스엑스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최고 자리가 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의 십사, 십사의 일의 자리 숫자는 삼의 일 승은 일의 자리는 삼이고요. 삼의 이는 구잖아요. 삼의 삼 승은 이십칠인데 일의 자리니까 칠이고요. 삼의 사는 구, 구, 팔십일이니까 일의 자리는 일이에요. 삼의 오 승은 팔십일에다 삼 곱하니까 일의 자리는 삼이죠. 그래서 네 주기를 가져요. 그래서 십사를 사로 나눠서 네 주기를 가서 나머지가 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구가 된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필수예제 이십 번은 어렵지 않아서 로그 a의 n 플러스 알파예요. 정수 부분 n이고 소수 부분 알파라고 해요. 그래서 n 플러스 알파는 근과 계수의 관계 써서 마이너스 삼분의 칠 이렇게 해요. 마이너스 삼분의 칠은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소수 부분이 음수가 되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해주고 플러스 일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럼 여기가 n이 되고요. 여기가 알파가 돼요. 맞죠? 그래서 n알파는 똑같이 근과 계수 관계 써서 삼분의 k가 되고 n이 마이너스 삼 알파가 삼분의 이 해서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삼을 얹어서 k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됐죠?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습니다. 필수 예제 이십일 번, 이십이 번이 옛날에 킬러 문제로 나왔던 유형이에요. 굉장히 어려운데요. 자, 쉽게 설명을 할게요. 풀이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한 가지만 설명할게요. 요즘에 좀 많이 안 나와서. 내신은 많이 나와요. 자, 볼게요. 자, 사십오 페이지로 가서 상용 로그 소수분의 조건에 따른 상용의 특징이 있어요. 로그 A나 로그 B가 소수분이 같아요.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두 상용 로그를 빼요. 뺀 게 정수다. 이렇게 계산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로그 A가 n 플러스 알파고요. 로그 B가 n, n 플러스 알파인데요. 이게 소수분이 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빼요. 그러면 알파 알파 날라가 가지고요. 얘가 정수가 된다. 이 방식으로 푼답니다. 로그 A와 로그 B 소수분의 합이 일이에요. 합이 일이니까 당연히 더해줘야겠죠. 그래서 로그 A는 n 플러스 알파고 얘는 n 플러스 베타예요. 수 두 개 더했는데 소수분의 합이 일이니까 요거를 계산했더니 뭐예요? 정수가 되죠. 그래서 얘도 더했더니 정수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시고 읽어 보십시오. 예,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었어요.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면요. 그래서 로그 A는 n 플러스 알파, 로그 B는 n 플러스 베타가 있는데 요거 두 개 더한 게 일이라고 했잖아요. 가정이. 그냥 두 개를 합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n 플러스 n 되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 되잖아요. 그래서 얘가 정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되시죠? 잠깐 문제로 넘어갈게요. 필수 예제 이십일 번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로그 x의 범위를 구해요. 그래서 이제 로그를 취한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양변에 로그를 취하고요. 여기도 로그 취하고 여기도 로그를 취해요. 로그 십은 뭐예요? 일이죠. 로그 x는요. 로그 x가 되죠. 로그 백은요. 이가 돼요. 그래서 이 범위를 구해요. 그리고 얘네가 뭐라 그랬냐면 소수 부분의 차가 소수 부분이 같다고 했잖아요. 같다고 하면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로그 x의 삼 승 마이너스 로그 x는 여기 삼 튀어나오면 이 로그 x잖아요. 얘가 정수예요. 정수. 소수 부분이 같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 범위를 구했잖아요. 그럼 여기 아까 이 로그 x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양변에 이를 곱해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잠깐 까먹어요. 정신줄 놓으면 안 돼요. 정수예요. 이와 사 사이의 정수는 삼뿐이 없어서 이분의 삼 되죠. 그래서 x를 돌려요. 십의 이분의 삼은 x다. 이게 상용으로는 십이 생략, 생략되어 있는 거죠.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세요. 범위를 먼저 구해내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이 로그 x가 되고 얘가 정수다. 근데 이 정수를 풀면서 까먹어요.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하면 정신줄 놓으면 안 돼요. 얘가 정수예요, 정수. 그래서 여기 정수인 건 삼뿐이 없다. 이를 넘겨서 이분의 삼을 만들고요. 돌리는 거 알죠? 십의 이분의 삼은 x다. 그래서 x는 십의 이분의 삼 구하고 보시면 되고요. 고등학교 때 이렇게 쓰냐 이렇게 쓰냐 학생들이 질문해요. 둘 다 답이에요. 고등학교는 짜잘한 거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가분수 대, 뭐 가분수 뭐, 뭐 이분의 삼을 일과 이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틀리게 처리는 안 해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요, 가분수 위주로 쓴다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로그 x는 필수예제 이십 번이요. 정수분이 삼이래요. 그래서 로그 x는 삼 플러스 알파, 소수분 알파죠. 알파 범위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영 집어넣으면 삼이 되고 일 집어넣으면 사 되죠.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구해요. 그리고 요거의 소수분, 초수분 합이 일이라니까 더해요. 더하면 뭐야? 삼분의 사 로그 x가 되고요. 정신줄 놓으면 안 돼요. 정수라고 했죠. 아까 소수분의 합이 당연히 일이니까 뭐예요? 정수 부분이 있고 얘도 정수 부분이 있고 소수분이 알파, 소수분 베타, 소수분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니 정수, 정수, 알파 플러스 일이니 정수가 돼요. 그래서 정신줄 놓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분의 사 로그 x니까요. 삼분의 사를 여기 범위에서 곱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까먹으면 안 돼요. 정신줄 놓으면 안 돼요. 이거 정수예요. 그래서 삼분의 사 로그 x가 정수가 됐으면 사나 오 두 가지가 돼요. 그러면 요거, 요거일 때는 로그 x는 삼이고 사분의 십오가 돼요. 됐죠? 자, 하나 하면 안 나오네요. 사분의 십오 나왔어요. 그 다음에 요 로그 x가 삼인 거 있잖아요. 그걸 이쪽으로 가볼게요. 로그 x 삼이면 소수분은 영이에요. 그리고 요거 로그 x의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일이니까 정수분 일이 되고 소수분 영이에요. 영과 영을 더해서 소수분 합이 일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요거는 틀린 거예요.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러면 요거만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십의 사분의 오가 됩니다. 잠깐 제가 화면 멈출 테니까 필기를 하드세요. 겨우 다 들어왔네요. 자, 필수 예제 이십삼 번 어, 실, 상용로그의 실생활의 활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어떤 용액의 수소이온 농도가 H 플러스라고 하고 산성도를 pH, 그러면 H 플러스를 수소이온 농도, 산성도를 pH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식이 하나 나와 있네요. 자, 여기 사탕을 먹은 직후 채취한 타액의 pH는 육 점 육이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냐면 pH 직후는 마이너스 로그 H 플러스 직후 이렇게 하고 걔가 육 점 육이래요.
그리고 십 분 후 채취한 타액의 수소이온 농도는 H 플러스 십 이렇게 써요. 그리고 직후의 수소이온 농도 오십 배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사탕을 십 분 후 채취한 타액의 피에이치를 구하래요. 요거를 구하라는 게 질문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오십에 H 플러스 직후가 되죠. 요 자리에 들어가는 게. 그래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오십이랑 H 플러스 직후를 분리를 하고요. 잠깐 올릴게요. 분리를 하고 마이너스 로그 H 플러스 직후는요, 위에서 육 점 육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육 점 육으로 바꿔치기 하고 오십은 이분의 십, 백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 그리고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로그 이에 육 점 육 해요. 그 다음에 로그 이는 여기 영 점 삼을 집어넣어서 사 점 구를 구하시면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예.